자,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희가 추석을 맞이하여 풋볼아이 논슬립 삭스를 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laughs> 기존에 나온 하프 삭스와 이번에 나온 논슬립 삭스가 있는데요. 제가 길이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이 하프 삭스, 그리고 왼쪽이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논슬립 삭스입니다. 하프 삭스는 앞에 로고가 있고요. 이번에 나온 제품은 뒤에 로고가 있습니다. 하프 삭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프 삭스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 양말, 일반, 일반 양말, <laughs> 일반 양말, 일반 양말, 양말, 양말! 일반 양말 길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똑같이 여기 보시면 발목을 보호할 수 있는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으짜! 논슬립 패드도 역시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신제품까지 출시를 했으니까 많이 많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